그럼 그런 문자에 가장 힘이 나시면 반대로 어떨 때가 제일 힘드세요? 그동안 이 길 걸어오시면서 좀 좋은 일만 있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이 길 걸어오면서 솔직한 얘기로 이런 소리 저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딱 보기에 제가 어떻게 보이세요?
예, 예. 그냥 일반 뭐 학생?
학생?
예, 그러니까 무당처럼은 안 보여요. 이미지가.
되게 좀 무남동녀 외동딸? 싸가지 없다? <laughs> 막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 쟤 되게 도도하다?
아, 저도, 아, 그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이걸 촬영한 지가 지금 한 세네 달, 한 6개월 좀 안 됐나? 좀 꽤 됐잖아요. 그동안 안 찍다 처음 뵀는데 댓글이 엄청 많아요, 선생님 거는. 거의 하나당 몇백 개인데 악플이 되게 많은데 뭐 교회 다니시는 분이나 이런 악플 말고 가장 많은 게 뭐 싸가지 없다, 뭐 반말 찍찍한다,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어린 게 이런 게 많이 붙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얼굴 보고는 이제 20대 초반이나 많이 먹어 20대 중반인데 그렇게 말을 졌다고 할까 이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 선생님 나이 모르다가 듣고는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도 30 넘으셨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나이를 밝힐 필요는 없는데 사람들이 알면은 그러니까 이쪽 이 길을 간 지도 거의 10년이 다 돼가고 30 넘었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좀 늙어 보이는 사람이 막 그렇게 했으면은 막말로 막 욕하는 사람도 막 예를 들어서 욕하는 무당 재밌다고 하잖아요. 40 넘으신 분이 하시니까. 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욕하면은 진짜 난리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캐릭터들이 다 있으니까.
그렇긴 하죠. 근데 사람들마다 다 성향이 있고 또 들어오시는 분에 있어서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이 욕을 되게 잘하시거나 뭐 이러시면 그 말투도 그분 따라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점사를 보다가 보면 좀 이렇게 말투라든지 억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다가 보면 그 사람의 성향에 맞게 그 사람이 하고 하는 그런 행동들을 좀 따라가면서 시건방지게 갈 때도 있고, 또 어리신 분들이 점사를 보러 들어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존댓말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조상이라든지 그 사람의 그런 아우라라든지 아니면 뭔가 보이지 않게 보이게 그 사람들이 하는 그런 행동들, 그런 것들을 되게 타고 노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제가 무당이 되고 나서 저희 이제 뒤 봐주시는 사무장님이 항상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 내가 여기가 아파, 저기가 아파다, 저 이렇게 오늘 머리가 아플까요? 머리가 아프다고 하다가 갑자기 배가 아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짜증이 났다가 좋았다가 막 혼자 미쳐가지고 하루에도 12번씩 오락가락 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아, 이거 또 발동이 났는구나. 이제 저는 처음에는 내가 이제 드디어 이제 미쳐가는구나 이제 이랬는데, 보면은 꼭 그런 사람들이 들어올 때가 많아요. 며칠 전서부터 그거를 몸으로 받아치는 경우가 있고, 어떨 때는 배가 있잖아. 아직 뭐 결혼도 안 했고 아기도 가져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배가 진짜 남산만하게 한 8개월? 10개월? 막 이렇게 진짜 배가 부풀 때가 있어요. 근데 소변도 안 나오고 막 화장실도 못 가겠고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떼굴떼굴 구르다 병원을 이제 가면 이상은 없대. 근데 이제 거기는 이제 저가 무슨 일을 하시는 줄 아시는 분이야. 근데 내과 의사 선생님인데 오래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 그거야.
음,
저희 어머니가 보살님이셨다. 근데 혹시 어르신도 저한테 이제 나이가 어린데도 그냥 대뜸 그러시더라고요. 어르신도 이렇게 그런 일을 하시는 분 아니시냐. 이거는 뭔가 일을 잡아놓거나 그럴 때 그럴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몸이 정 힘드시면 항생제나 이렇게 해서 조금은 드릴 테니까 드셔보고 이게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 근데 그냥 우선은 좀 안정제라든지 이런 걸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 다음 문제고 그 일이 끝나시면 괜찮겠지 않겠습니까? 라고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 그러니까 이 일이 되게 힘든, 그러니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그냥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면 참 신기한 일들도 많고 굿을 하거나 치성을 할 때도 되게 신기한 기묘한 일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방울부채만 들면 뭐 모든 게 다 나오는 줄 알고 또 우리가 노력 없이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솔직한 얘기로. 나이 먹으면 우리 그런 얘기 있잖아. 신 받으면 갓신 받으면 되게 영하다, 용검하다 그런 짓만 쫓아다니는 경우가 있잖아.
예, 예,
그럴 때는 산에 못 가서 막 발동이 나는 애동들이 산에 못 가고 기도 못 가면 발동이 나가지고 막 그러는 때거든 한참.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 좀 게으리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안 그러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러는데 그래서 항상 무당들은 초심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되게 싸가지없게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 진짜로. 근데 알고 보면은 진짜 나도 정이 되게 많고 진짜 현모양처? 뭐 어떻게 보면 되게 여자다운 <laughs> 여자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힘겹게 이 길을 왔고 되게 힘겹게 이렇게 오면서 집안의 가장이에요. 근데 뭐 쟤는 모든 게 다 이렇게 갖춰져 있고 모든 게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어떻게 저렇게 저 어린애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또 뭐 진짜 뭐 택도 같지도 않은 그런 소문들 뭐 서포 그런 스폰 뭐 별 이상한 뭐 그런 것들이 있어. 근데 나는 지금까지 진짜로 할아버지 일을 하면서 저희가 한 달이면은 뭐 쌀이 많이 들어올 때는 한 2,000kg, 뭐 적게 들어올 때는 뭐 한 1,000kg에서 1,200kg 정도가 들어오면 저희가 위촉장이라든지 요번에 이제 국회의원 뭐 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부끄럽지만 이제 요번에 받았어요. 매년 이제 저희가 여기 설악면에 들어와서 제가 1년이면은 1년에 두 번씩 봄, 가을로 이제 장학금이랑 또 이제 뭐 독거노인들, 그 다음에 또 장애인들, 그다음에 이제 그때 여기 또 독거노인들 분들은 쌀이 이제 막 한참 그 추수할 때는 필요가 없으시대요. 농민들이 이렇게 쌀을 주시니까 그때는 이제 저기 상암동에 보면은 그 집 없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밖에서 주무시는 그런 분들, 노숙자 하시는 분들, 밖에 이제 무료 급식소 하시는 분들이 성당에서 그거를 운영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매달 이제 쌀을 계속 가지고 가시고 이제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과일이나 뭐 떡이나 고기나 이런 걸 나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스 박스로 제가 꼭 만들으라 그래요. 저희 이모님들한테. 힘드시기는 하겠지만 그러면 그거를 그 고철 이렇게 들어오는 데 있잖아. 니아까루 이렇게 해서 그 고철 그럼 거기에 이제 이렇게 니아까들 이렇게 들어왔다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고철 팔러 들어오시거나 종이 팔러 들어오시면 박스 이렇게 해서 이거 버리시는 거 아니고 가셔가셔서 꼭 드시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무장님이 이제 사무장님이 이제 이렇게 해서 박스 박스 이렇게 해서 꼭 나눠드리고 나름 이제 저 또한 또 그렇게 일을 이렇게 좋은 일을 하면 일을 하잖아.
공상? 종이 이렇게 모으시는 할머니.
굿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과일을 나오면 그거를 있는 사람한테 주는 것도 주는 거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 나눠 먹으면 그것도 제갓집한테도 덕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갓집 싸드릴 건 싸드리지만 제갓집들이 이제 뭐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하시면 그건 이제 다 그렇게 해서 저희 동네나 이제 이렇게 해서 다 그렇게 이제 뭐 처분하고 드릴 거 드리고 요새는 그렇게 봉사하면서 마음으로 의안 삼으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또 나중에 그렇게 하다가 보면 또 저에 대해서 또 이미지가 또 바뀔 거고 또 나중에 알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싸가지 봉사왕 이런 거.
알고 계시지 않을까. 음,
싸가지 봉사.
싸가지 없는 봉사왕. 싸가지 봉사왕 이런 거 별명 붙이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렇게 알아주신다고 하더라도 뭐 나쁠 거는 없지.
네.
그냥
그래서 그렇게 봉사 그동안 몇 년 동안 꾸준하게 잘 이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뭐 좋은 소식 있다고 들었는데.
아, 요번에 6월 달에 저희 이제 그 장애, 그 멋진, 내일을 여는 멋진 여성이라고 이제 여성 장애인들 협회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거기서는 매년 이제 유엔이라는 곳을 갑니다. 거기를 가서 이제 뭐 이렇게 회의도 하시고 뭐 이런저런 이제 그런 봉사 같은 걸 하시고 하시는데 작년, 재작년서부터 이제 저희 이모도 장애인이세요. 저희 이모가 뇌성마비 장애인이신데 지금은 꿋꿋하게 정치, 그러니까 사회 일도 하시면서 자손 둘을 낳아서 키우시고 계세요. 근데 저희 이모가 이제 원래는 세상 밖을 나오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우울증이라든지 막 이런 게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을 저희 이모하고 저희는 친구예요.
이모가 되게 힘들 때, 그리고 막 이렇게 우울증이 심하고 좀 이렇게 죽고 싶을 정도로 되게 그거 할 때 제가 이모 옆에서 이모를 친구같이 이렇게 이모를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제가 좀 많이 해드렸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이모가 그런 봉사를 하시면서 그런 여성협회에 이제 그런 일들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지금 당당하게 지금 춘천에서 저희 이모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세요. 그래서 지금 요번에 이제 이모가 유엔에 들어가시는데 같이 이제 요번에 들어가서 이모 보필하면서 같이 요번에 상 받으러 들어가요.